자, 오늘은 이제 이 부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과도기에 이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했던 바울이 율법과 유대인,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그리스도에 관한 기초적인 교리들, 교의는 무엇인지 우리가 설명을 하는 그 대목들을 공부하려고 해요. 우리가 구약과 신약, 그리고 율법과 율법에서 해방시킨 우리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그 차이점을 잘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신약, 구약 이 변화된 내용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되는 그런 공부이고요. 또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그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바라고 계시는지를 이해하는 발판이 됩니다. 오늘 내용들은 잘 기억하시고 또 많은 구절들이 언급이 될 텐데요. 이 구절들도 잘 체크를 해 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강의 차례는요. 첫 번째 율법과 의, 그리고 두 번째로 유대인과 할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율법과 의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이제 개혁이라고 새롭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분을 믿으면 누구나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래요. 이 사실은 기존의 모세의 율법을 열심히 지키면서 살던 유대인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라는 것은 유대인에게 단순히 종교적, 도덕적 계율이 아니라 선택받은 민족, 이것을 가리키는 굉장한 자부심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제는 율법이 없이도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길이 마련됐다라고 하니까 이것은 그 자부심, 그들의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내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괜히 노발대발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죽이는 범죄를 넘어서 그분의 부활을 전파하는 사도들, 그리고 전도자들을 어떻게든 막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초기 교회는요, 한동안 유대교와 꽤나 긴 시간을 싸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항상 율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초기 교회에서도 이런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율법을 지켜야 하느냐? 이에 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고요. 이 사도들과 장로들이 예루살렘에서 전체 회의를 소집해야 할 정도로 큰 사안이기도 했습니다. 바울 역시 이런 배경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보면요, 그 어떤 편지보다도 율법에 관해서 아주 아주 자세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함께 로마서 삼 장을 펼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마서 삼 장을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 절부터인데요. 우리 유대 사람이 이방 사람보다 낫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다 같이 죄 아래 있음을 우리가 이미 지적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곁길로 빠져서 쓸모가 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지금 바울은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선택받았다고 얘기하는 유대인들조차 이방인에 비해서 하등 나을 것이 없다고 단언을 하고 있어요. 어째서 선택받은 민족인데 이방인보다 유대인이 더 나은 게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걸까요? 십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얘기해요. 율법에 있는 모든 말씀이 율법 아래 사는 사람에게 말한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것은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을 하나님 앞에서 유죄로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인식할 뿐입니다. 자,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유대인에게 계시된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그러나 사실 율법의 본래 목적은 뭐냐면 유대인을 넘어서 하나님의 법도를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도록 만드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죠. 그러므로 율법은 모든 사람에게 너희는 죄인이야 라는 사실을 깨우치기 위해 주어진 법이라는 것이죠. 바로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이 분명한 인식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정의, 공정, 선, 도덕, 사랑, 인정, 자비 이런 모든 좋은 것들을 따르게 만드는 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로 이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당신의 의를 설명을 해요. 자, 여러분은 삼 장 이십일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율법은 온전하고 완전해진다는 거예요. 왜죠? 그분은 모든 인간을 정죄하는 율법으로부터 모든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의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바울의 말대로 율법이라는 것을 적법하게 쓴다면 율법은 분명히 선한 것입니다. 우린 선용할 수 있어요. 왜냐? 죄의 자각을 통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서를 빌어야 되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자각하게 해서 순종하도록 이끌어주잖아요. 하지만 율법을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을 정죄하고 그렇게 너는 나보다 악하잖아 라면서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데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율법은 불완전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사하신 구원은요, 이 율법과는 아예 상관이 없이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하나님의 의를 이제 선물로 나눠주게 되는 것이죠. 이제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얻는 구원 그리고 율법의 논란에 관해서 이렇게 종지부를 찍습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제 하나님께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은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우리가 하늘 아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름도 오직 이분뿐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우리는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율법은요, 분명히 개혁 이전까지, 즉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전까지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하지만 개혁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데 있어서, 그분의 영광에 다가가는 데 있어서 죄의 인식, 죄의 자각이라는 역할만을 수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요, 율법을 지키는 행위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정의롭고 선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그 실천이 우리를 의롭게 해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선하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의롭고 정의롭고 도덕적으로 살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믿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성경 역시 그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단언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이 구원을 자기에게서 난 것 양 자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율법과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구약, 신약, 그리고 죄, 의, 이 관계를 잘 들여다보면 종교개혁 이후에 불거졌던 논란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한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분들이 종종 제기하는 의문이에요. 아니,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아? 그러면 행위는 필요 없는 거야?
사실 이런 의문, 논란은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고백했다면 그 사람이 후에 소위 이제 막말로 개차반으로 살아도 심지어 범죄를 저질러도 지옥에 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견해, 그리고 그런 사람은 구원받은 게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견해가 이제 충돌하면서 빚어지는 양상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걸 신학적으로는 아르미니우스주의 그리고 칼뱅주의의 대립이라고도 말을 하곤 하는데요. 바울이 로마서에서 밝힌 믿음 그리고 행동, 율법 그리고 구원, 이 관계를 잘 살펴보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자, 우선 우리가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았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받았느냐에 대해서 그냥 겉모습만 보고 어떤 사람을 판단해야 된다고 하면 사실 그 사람의 고백이 가장 직접적인 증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성령님을 주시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증거, 그러니까 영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독생자로 시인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그분을 구세주로 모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 그러니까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요, 이제 아들이 된 우리에게 다양한 순종을 요구하세요. 성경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 아들의 이름으로 그분의 뜻에 따라 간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경배자, 공동체 안에서 다른 지체를 섬기는 사랑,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에 관해서 담대하게 말하는 용기, 모든 사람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복종. 엄청나게 많은 성령님들의 요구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잘 보면요, 우리의 신앙을 성화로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가까이 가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인격을 온전히 입어가도록 성령님께서는 끌고 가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증거라는 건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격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분의 인격도 닮아가는, 바로 그 제자의 길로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건 누군가가 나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그 고백의 근거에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성령의 증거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이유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내가 그분을 마음에 모셨다고 영접했다고 고백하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성령의 증거를 보이지 않고 더 나아가서 오히려 그걸 부정하는 그러한 언행을 드러낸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을 형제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과 그리스도 안에서 친교를 나눌 수가 없어요. 왜냐? 그 사람의 모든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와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당신 말이야 구원 못 받았어 이런 식으로 심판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포도나무에서 포도 열매를 기대하는 것처럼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의 의를 그래서 받았다면 당연히 그 사람으로부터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게 돼요. 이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영적으로 자연스럽지 않은 현상들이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무언가 반드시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우리는 결과적으로 바울의 가르침에 수긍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마음 놓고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행위로 하나님의 의를 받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죄를 마음껏 지어도 된다라는 말은 당연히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받았고 그분의 영광을 상속받을 아들이기 때문에 그 지위에 걸맞게 그분께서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분의 명령입니다. 구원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아버지께, 아들께, 성령께 완전한 복종을 요구할 권리가 있어요. 바울이 우리에게 의의 종이 되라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믿음 그리고 행위에 관한 질서와 관계를 잘 정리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대인과 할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가 믿는 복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는가, 그것이 율법의 행위로 되느냐, 이 논란은 사라졌어요. 정리가 됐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대인과 교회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정리해야 됩니다. 기독교는요, 오랫동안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다, 이 이유로 유대인들을 굉장히 미워하고 혐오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이스라엘과 관련된 성경의 많은 요소들을 어떻게 수용해야 될까요? 자, 초기 교회에서 이 문제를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할례 논쟁이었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안티옥, 어, 안티오키아죠. 이 지역에 머무르고 있을 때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은 모세의 율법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가르쳤어요.
할례는 소위 이제 아브라함의 언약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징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죠. 그 약속한 축복을 상속받으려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율법 중에서도 할례는 아주 아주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적 특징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문제는 당시에 유대인들도 교회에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파 출신 등 여러 유대인들이 이방인도, 교회에 합류한 이방인들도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이 논쟁에 관한 교회의 결정은 아주 명료했습니다. 베드로가 이 문제로 이제 다 모여서 회의를 할 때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믿으며 저들도, 여기서 저들은 이방인입니다. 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그리스도인이 율법이라는 것을 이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알게 돼요. 어, 베드로의 발언이 끝나니까 이제 야고보가 뒤에 이어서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자. 뭐예요? 우리가 이스라엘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갖고 있는 그 특징을 강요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교회는 율법에 담겨있는 이스라엘의 특징적 요소를 굳이 지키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개혁 이전의 법에 구속시켜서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율법에 나타난 유대인적 특징이 뭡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거죠. 음식을 가리는 겁니다. 이스라엘만의 독특한 종교 제의나 할례가 있어요. 그리고 그들만의 절기가 있죠. 이런 것들을 교회가 따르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바울은요, 골로새서에서 이런 이스라엘적 율법 조항을 흉내내는 인간의 규정, 규칙을 유치한 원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붙잡지도 말아라, 맛보지도 말아라, 건드리지도 말아라 하니 웬 말입니까? 이런 것들은 꾸며낸 경건과 겸손과 몸을 학대하는 지혜를 나타내 보이지만 육체의 욕망을 억제하는 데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종종 이 겉으로 경건해 보이고 거룩해 보이는 삶의 양식을 규정을 해놓고서 그렇게 살아야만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그렇게 살아야만 그 사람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술을 먹지 않는다던가, 세상에서 만들어지는 문화 예술을 즐기지 않는다던가, 교회에서 주최하는 뭐 새벽기도, 철야기도, 어떤 예배 행사 등을 빠짐없이 참석하다던가, 그런 어떤 정형화된 하나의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에 사람을 꾸겨 넣으려고 하는 시도들이죠. 우리는 어떤 경건해 보이는 혹은 특별해 보이는 규칙을 지키기 때문에 나는 훌륭해, 나는 특별해, 나는 저 사람보다 조금 더 나아 라고 느끼는 그 심리를 도덕적 우월감이라고 합니다. 이런 도덕적 우월감은 과거에 유대인들에게서 도드라졌던 것처럼 이 기독교인들에게도 아주 굉장히 잘 발현되는 특징이 되었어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려는 그런 사람들의 자세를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내 삶을 온전히 헌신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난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나는 결혼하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늘 성령 충만하고 싶어서 나는 입에 술을 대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육신을 다스리고 싶어서 나는 세상의 유흥을 멀리하기로 결심했어요. 성도들을 사랑해서 내가 공동체를 열심히 섬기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나쁜 게 아니에요. 너무 좋고 바람직한 것이죠. 다만 성령님이 주신 건전한 판단이나 자기의 결심이 아니라 인간의 지혜, 인간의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라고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에 맞아야만 그 사람은 의로워, 거룩해, 성결해 이런 식으로 재단을 하는 것은 어, 잘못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두드러지는 잘못은 뭐냐면 그렇게 틀에 맞지 않으면 그 사람을 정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특별한 틀에다 넣고 편가르기를 하는 겁니다. 그 틀 안에 들어오면 우리 편이에요. 그 틀 밖에 있으면 넌 우리 편이 아니에요. 심지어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도 그런 식으로 갈라치기를 시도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 잘못됐느냐? 내가 거룩하게 행동하거나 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의로운 게 아니거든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나는 율법을 갖고 있으니까, 나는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이방인보다 나아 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나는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됐으니까, 그래서 나는 저 악한 죄인들보다는 조금 더 낫게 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우월감을 갖고 있는 것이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가 앞서 이제 율법과 의롭게 되는 관계에서도 살펴봤듯이 의롭게 행동한다고 선하게 산다고 해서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을 정죄할 권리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거룩하고 성결하고 선하게 산다 하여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나의 과거는 결코 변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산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라는 사실도 여전히 동일합니다. 후에 바울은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유대인들을 할례파라고 불렀어요. 이 할례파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누리는 자유를 억압하고 올무를 씌우려는 대표적인 종파로서 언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할례파의 주장은 유대교적인 특징을 모든 교회에 강요해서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유대인이 교회 안에서도 우위를 점하겠다라는 아주 인간적이고 육적인 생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바울의 말처럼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신앙의 원리가 아닙니다. 매우 유아적이고 미숙한 태도예요. 마치 남보다 내가 돈이 더 많으면 돈이 없는 사람을 무시해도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유치한 발상과 비슷한 거죠. 이제 우리는 성경을 빌려 예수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리면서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부리려는 교회 안의 할례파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할례파의 민낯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도 않는데 자기가 만든 기준에 자기가 심취해 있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기준에 자기가 우월감을 느끼면서 성도들의 발에 족쇄를 채웁니다. 믿음이 연약한 성도에게 상처를 주고요. 고압적이고 극도로 부정적인, 적대적인 태도로 바깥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게 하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복종하지 않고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사람이 바로 할례파에 많다. 그러면서 부정한 이득을 얻고자 이들이 가르쳐서는 안 되는 것을 가르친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을 온통 뒤엎는 그들의 입을 막아야 한다고까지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의 할례파들은 분열을 조장합니다. 자기들만 옳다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필요 없는, 불필요한, 본질과 전혀 관련이 없는 그러한 논쟁들의 사람들을 휩싸이게 만듭니다. 우리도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건전한 판단력을 갖춰야 하는 것이 분명해 보여요.
자, 이렇게 어, 우리가 교회와 유대인에 관한 논의를 끝으로 이 부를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제삼 부 바울의 신학을 면밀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구원과 칭의를 살펴볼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도 많이 겹치기는 할 겁니다. 어, 그런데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어, 조금 더 죄, 심판 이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가지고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배우신 내용들을 잘 정리해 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삼 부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